아, 저는 지금 경상북도 상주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에는 상주박물관이 있고요. 저 멀리 농경문화관 등 이 상주박물관 주변으로는 정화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. 지금은 전형적인 가을인데요. 늦은 오후라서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는 상태고요. 하늘은 구름이 잔뜩 끼었지만 그래도 어, 아주 어, 좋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잘 정원처럼 되어 있어서 어, 이 지역민들에게 휴식 공간으로서 좋은 역할을 제공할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. 어, 이곳에는 이와 같이 어, 상주 지역에서 옮겨온 어, 석조물들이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귀부하고 이수가 있는 선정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전탑형 석탑으로 보이는 석탑재가 있고, 여기에 바로 어, 상주 신봉동에 있는 남산공원에서 옮겨온 어, 석탑재와 석등 부재들이 현재 남아 있습니다. 상당히 대형이고요. 또 현재는 파손되었지만 원래는 굉장히 규모가 큰 석탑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당시 상주 지역에 에, 경주 못지않은 대단한 규모의 석탑들이 세워졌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. 이 석등을 보면 아주 재밌습니다. 석등이 하대석인데요. 모서리마다 이와 같이 도들 띠를 두었습니다. 그래서 각을 주었죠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뭐 이 석등도 마찬가지로 연화문을 새긴 하부에 지대석과 연화를 한 돌로 해서 이렇게 구비를 했습니다. 모두 석등의 하대석입니다. 다시 말해서 어, 아주 잘 만들어진 석등이 이곳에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좀 다르네요. 연화문 아래쪽에 여기는 이 단에 각형 호형의 괴임이 있다면 어, 이쪽 석등, 이쪽 석등 대성은 호형의 괴임만 현재 마련되어 있어서 약간 다릅니다. 그렇지만 상부에 이 단의 괴임이 있고 그 안에 원형의 홈이 있어서 이 상부의 간주석을 고정시켜서 아마 상대석과 연결시켰을 겁니다. 뭐 이 석등 대석은 현재 파손이 심한 상태인데요. 그래도 일부 옆부분에 이와 같이 연화문이 남아 있고요. 지대석이 남아 있어서 석등의 대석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남산공원에서 옮겨온 것 중에 바로 이 부분에 석탑재가 있는데요. 어, 이 석탑재는 이 층 기단의 면석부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우주, 그 다음에 이쪽이 탱주나 우주로 활용된 것임을 알 수 있고, 이쪽이 파손되었지만 아, 상당히 대형 석탑임을 알 수가 있고요. 상부에 이와 같이 각형, 호형, 괴임이 이 단으로 마련되어 있네요. 그리고 앞쪽으로 쭉 빠진 걸로 봐서 이 부재는 아마도 어, 하대 갑석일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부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상당히 규모가 큰 석탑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마련하는 걸로 봐서 통일신라 시대의 전형적인 기법을 보이고 있죠. 그래서 경주에 있는 대형 석탑들, 뭐 예를 들면 감은사지나 고선사지, 그리고 어, 청군리 사지에 있는 석탑의 규모에 못지않은 그런 석탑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. 이 옆에도 면석부 부재들이 있습니다. 이 부재들도 전부 상층 기단의 면석부에 활용된 부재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. 한 가운데 기둥이 세워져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석탑 부재는 상층 기단의 뭐 탱주의 면석부에 활용된 부재임을 알 수가 있고요. 이 부재도 좌우에 기둥이 세워져 있는데요. 뭐 이 부재들로 봐서 아마 상층 기단 모서리 쪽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 측면이 아주 정연하게 다듬어 놓으신 걸로 봐서 예, 아마 모서리 쪽 이 기둥이 우주였고 이쪽이 안쪽, 이 안쪽이 이와 같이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 예, 안쪽으로 밀려서 이렇게 치석을 했죠. 그러니까 다른 부재가 이쪽에 결구될 수 있도록 한 겁니다. 그래서 이 기둥은 탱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뭐 어쨌든 이 남산공원에서 옮겨온 이 상주의 폐탑재도 현재 일부만 남아있지만 어, 통일신라 시대의 전형적인 그런 수법을 보여주는 규모가 큰 석탑이라는 점에서 이 상주 지역의 통일신라 시대 때 상당히 큰 규모의 어떤 석탑과 어, 사찰이 있었고, 또 이 지역이 중앙 당시 왕경이었던 어, 경주 못지않게 불교 문화가 크게 성행했고, 뭐 이런 걸로 봐서 상주가 통일신라 때 상당히 큰 도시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